정현고 모의고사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앞에 콤마 찍혀 있고 다에 관계대명 뒤에 관계대명사 나와 있으니까 얘는 that으로 바꾸지 못하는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였었죠. 어, 그리고 뭐, 뭐 그리고 그것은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다음 갈게요. 여기 it is that은요, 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라기보다는 it is that 강조 구문이었습니다. It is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해서 that 뒤에 있는 것부터 해석하시면 돼요. 어, consumers find attractive. 소비자들이 매력적으로 여기는 것은, 그쵸? 바로 뭐다? 바로 어, 결과의 불확실성과 경기의 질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it is that 강조 구문이었던 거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no promise can be made in relations to the result. 그 얘가 뭐뭐와 관계해서라는 말로 쓰였어요. 그냥 외워주세요. 그러니까 스포츠 결 스포츠가 마케팅을 할 때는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 경기의 질이 매번 좋을 거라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당연하겠죠. 그날따라 선수들 컨디션이 안 좋으면 엉망진창인 경기가 나올 수 있는 거고 No promises can be made in relation to the result. 결과에 대해서 어떤 약속도 해줄 수가 없어요. 당연하겠죠. 왜냐? 그 경기는 스포츠라는 거는 그날 질 수도 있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맨날 맨날 이기는 건 없어요. 다음에 and no assurance can be given. 그리고 어떤 보장도 주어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In respect of 이것도 알아두세요. 뭐뭐의 면에서란 뜻이죠. 무엇의 면에서? Star player, 그 항상 스포츠에서는 한 팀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선수들이 하나 있거든요. 그 선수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 선수가 잘할수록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요, 사실. 근데 그 스타 선수의 그 스타 선수가 맨날 맨날 잘할 거라는 보장도 사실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스포츠 경기는 아무런 보장이 없다는 거죠. 그쵸? 다음. The sports marketer therefore must avoid marketing strategies. 그러니까 이제 스포츠 마케터는 그러니까 그런 것에 기반한 마케팅 전략은 완전히 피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 선수가 맨, 맨날 맨날 잘해요. 이런 마케팅은 절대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렇게 나와 있죠. Based on이 뭐뭐에 근거해서란 뜻입니다. 우리 팀은 맨날 이길 수 있어요. 이런 마케팅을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는 것에만 근거한 마케팅 strategy는 반드시 피해야 한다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Solely는 단독으로란 뜻이죠. 이기는 것에 단독으로 근거한 근거해서 마케팅 strategy 마케팅 strategy는 반드시 피해야 한다라는 거였습니다. 여기가 on은 어쨌든 전치사기 때문에 winning이라는 말은 in, win은 전치사를 꼭 붙여서 아니 ing를 꼭 붙여서 와야 돼요. 전치사 뒤에는 동사가 ing가 붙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또 뭐 해야 된다? 대신에 무조건 집중해야 한다라는 거죠. 어디에? 상품 확장에 개발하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Focus on도 요 on이 어쨌든 전치사기 때문에 develop에 ing 붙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어, 발전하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 그래서 such as는 그냥 뭐뭐와 같은이죠. Rather than은 어, 오히려 뭐뭐보다는 이란 뜻인데 어, 오히려 core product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on은요, 사실 여기 on the core product는요, on developing 얘랑 병렬이에요. 여기에다가 집중하는 것보다는 여기에 집중해야 한다라고 쓴 겁니다. 당연히 앞에 콤마 찍혀 있으니까 여기 which도 that으로 바꿨을 수 없는 계속적 관계대명사였고요. 다음 넘어갈게요. 여기는 너무 여기가 전체가 지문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갈게요. Sensing 이거 분사 구문이었고 해석은 뭐뭐 하면서라고 하시면 됩니다. Something was terribly wrong. 뭔가 진짜 끔찍하게 잘못되어 갖고 있다는 걸 감지하면서 woke up, 일어났다. 그리고 여기 뒤에가 여기 and 뒤쪽으로 오형식으로 써 있어요. Told him to look 목적 보어로 써 있어서 그가 보라고 말했다. Tell은 지각동사로 착각하기 쉽지만 사역도 지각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 to부정사 쓰는 게 맞죠. 사역도 지각도 아니에요. 다음 이 opened랑 threwn은요, 다 pulled랑 병렬입니다. 그는 제이슨을 끌어냈다. 그리고 문 앞으로 갔다. 그리고 문 앞, 아, 앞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를 던져버렸다. 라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다 병렬이니까 다 똑같이 과거형으로 써 있어야 돼요. 다음 거 넘어갈게요. We tend to go, 이거 하나 이거 좀 치겠습니다. Tend to는 너무 중요하죠. Tend 플러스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주 긴 시간 동안 긴 시간을 보내는 경향이 있다 하겠네요. Without, without은 항상 전치사인 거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reach라는 동사가 여기에 ing가 붙어서 와야 되는 거죠. Without reaching out to the people we know 이렇게 되는 거겠죠. 다음에 then we suddenly take notice of the distance that has formed. 얘가 관계 대명사죠. 뒤에가 불완전하니까 관계 대명사입니다. 선행사는 이거겠네요. 갑자기 생긴 거리감이겠네요. 생긴 거리감. 그래서 얘 has formed 현재 완료로 써 있는데 얘의 수가 선행사에 맞췄기 때문에 have가 아니라 has로 써 있습니다. In ages라는 말은 그냥 외워달라고 한번 표시해놨습니다. 이게 오랫동안이라는 숙어예요. 어, 정말 많이 쓰죠. 그렇죠? 오랫동안, 진짜 오랜만이다 라는 말도 in ages라는 단어를 써서 만들어요. 그 다음에 hoping이라는 말이 뭐뭐 하면서 어, 분사 구문이었죠. 우리는 사람들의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전화한다. 이 작은 노력이 어, 그간의 거리감을 없애줄 거라고 희망하면서 라고 해서 분사구문 hoping, ing 썼었습니다. Rarely는 우리가 부정부사예요. 그러니까 거의 뭐뭐 않다라고 해서 이 말 자체가 들어감으로써 이 문장 전체가 부정문이 됩니다. This rarely works. 이것은 작동을 한다, 효과가 있다라는 말이 아니라 rarely가 들어가서 거의 효과가 없다라는 부정문이 돼버립니다. 그쵸? 부정의 뜻을 가져버려요. This rarely works. 이것은 거의 이런 효과가 없다. Relations aren't kept up with big one-time fixes. Keep up with가 중요한 숙어죠. 지속하다.
근데 이제 여기 수동태로 써있던 겁니다. keep up with에 be, 비동사, 이 keep의 과거 분사, 그리고 같이 수동태. 얘 수동태는 be kept up with 한꺼번에 같이 써야 돼요. 그렇죠? They aren't kept up with regular maintenance. 그것들은 또 여기도 유지되지 않는다, 지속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수동태로 써 있었어요. So to speak, 말하자면이라는 말도 잘 알아두세요. 근데 이게 영어에서는 맨 뒤에가 있는데 사실 한국말로는 이건 맨 앞에 쓰는 게 맞아요. 말하자면 우리의 관계는 어 우리의 관계 속에서 관계들 관계에서는 우리는 이렇게 너무 많은 시간이 흘러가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이다. 뭐 이런 말이에요. So to speak이라는 말 잘 알아두세요. 여기가 일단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긴 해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얘가 가주어고 얘가 진짜 주어예요. 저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여기 let이죠. 사역동사 let이 있고요. Let yourself 목적어, 여기가 목적 보어 자리고 사역동사니까 얘는 동사 원형 써줬던 겁니다. 그 다음에 always brings better result. 그 얘는 왜 때문에 여기를 해놨냐면 얘가 빈도부사입니다. 빈도부사의 위치가 정말 중요하죠. 빈도부사의 위치는 음, 빈도부사의 위치는 일반 동사 앞, 비동사, 조동사 뒤죠. 그렇죠. 그러니까 bring이라는 일반 동사 앞에 always 써주시면 되고요. bring의 s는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주어가 consistency라고 하는 일관성이라고 하는 단수거든요. 다음 볼게요. There is a critical factor that determines. 얘가 관계 대명사고요. 요게 손은 선행사에다가 맞추겠죠. 선행사가 단수이기 때문에 s가 붙였어요. 그 다음에 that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그것. 요거는 근데 요거 others도 중요한데 that도 중요하겠네요. 다른 사람들의 그것이라고 해서 요 그것이 정확하게 받은 말이 있어요. 뭐냐면 choice입니다. 너의 선택이 다른 사람들의 그것에 영향을 미칠지도 모르는 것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다라고 해서 어, 요 that은 choice를 대신 쓴 말이기 때문에 those가 아니라, 그죠? 다시 대신 받은 말이 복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that을 써야 됩니다. 다른 사람, 다른 것들의 그것, 뭐 그쵸. 다른 사람들이라고 해석하셔도 되고요. others는 단독으로 쓸 수 있는 말이죠. 다른 사람들이란 뜻이니까요. other은 요 자리에 쓸 수가 없어요. other은 다른이란 뜻으로 다른 책, 다른 연필이라고 해서 다른 그 뒤에다가 말을 붙여야 되거든요. They are often found strolling in large groups. 무리지어 걸어다니는 것이라고 하시면 되고 얘는 원래 문장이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이제 누군가가 봤겠죠? Someone find them strolling 이렇게 됩니다. 이 문장은 원래 이렇게 생겼었어요. Find는 오형식으로 쓸 때 여기 자리에 분사가 자주 오거든요. 분사를 쓰거든요. 아니면 그냥 형용사를 쓰던가. 근데 이 문장이 이제 수동태가 된 거죠. They Are found. 그리고 이제 by someone이란 말 생략을 해버린 겁니다. 얘는 그대로 내려온 거죠. Strolling. They are found strolling. 걸어다니는 것이 발견된다. 그리고 행위자 생략해버리고요. 앞에 컴마가 찍혀 있으니까 which 써야 되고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요. that으로는 바꿔쓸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penguins하고 여기 컴마가 찍혀 있는 게 우리가 어색한 게 아니라고 몇 번 말했었어요. 왜냐면은 펭귄들이란 뜻인데 펭귄들의라는 말을 만들려면 원래 점 찍고 s를 하나 더 붙여야 됩니다. Penguins라고 하는 게 맞지만 뒤에 s를 붙이는 건 아무런 실효, 실익이 없어요. 지금 발음도 안 되고요. 그렇죠? s를 두 번이나 쓰는 결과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 원래 뒤에 있었을 때 s를 생략해버리고 그냥 점만 찍는 겁니다. 펭귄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펭귄들의 해결책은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여기 to부정사 와야 되고요. They wait and wait, wait. 계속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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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죠. 요 by는 뭐, 뭐뭐에서, 옆에서란 뜻이에요. 물가 옆에서란 뜻의 by를 썼었습니다. One of them. 이 one of them이 주어인데 이 문장의 수는 어디다 맞춰야 되면 one에다가 맞춰야 돼요. 그쵸? 그쵸? 그들 중 한 명, 한 명이 주어이기 때문에 여기 give에도 s가 붙고 jump에도 s가 붙습니다. Gives up and jumps in. Give up은 그리고 주다가 이러는 게 아니라 포기하다라는 뜻이죠. 숙어죠. 얘가 여기서 끊겨요. 그리고 이 문장이 그것이 일어나는 순간, 그쵸? 그것이 일어나는 순간 다른 펭귄들의 나머지는 본다, 기대감을 갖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죠, 여기가. What happens next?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기 위해서라고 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의 to부정사가 또 나왔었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오셔서 여기 위에 어려운 건 없고요. 맨 마지막으로 오셔서 여기 you could say 이게 삽입절이라고 해서요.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그냥 무시하고 그냥 푸시면 됩니다. 이런 삽입절들은 여기가 삽입절이구나. 얘가 문법 문제를 풀 때는 그냥 무시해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푸시면 됩니다. This strategy is learn and live. Their strategy구나. Their strategy is learn and live. 그들의 전략은 learn and live이다. 그쵸? 어, 배워, 배우고 산다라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 is가 주어가 얘기 때문에 strategy이기 때문에 어, are이 아니라 is를 쓴 거죠.